내시경을 못하니까 예민해서 그래서 제가 막 여기저기 알아봤어요.
예, 예. 예.
알아봤더니 굉장히 좋은 방법이 있더라고요.
뭐예요?
정말 신통방통해요.
아, 그래요?
네.
대장 내시경이 두려운 팽현숙의 초간단 대장 검사법.
예, 뭐냐면요. 당장 급할 때는
이 종이 한 장만 있으면 2분 만에 대장 상태를 예측할 수 있다는데,
종이 한 장으로요?
자가진단이죠.
어떻게?
변을 보시고 나서 변 보시고 나면 주변에 물이 있잖아요. 변기에. 그 변기에다가 딱 하나 놓으면 혈변이 있다. 그럴 때는 이게 파란색으로 변해요.
오, 리트머스지 같은 거예요?
네, 그렇죠.
신기하죠?
오.
대변에 잠혈이 있을 경우 십자가 모양이 선명해진다. 백문이 불여일견 시범을 보여주겠다고 나섰는데,
자, 검사해 보셨어요. 뭐예요?
한참을 화장실에서 씨름하던 그녀. 정말 대변을 보고 나서 변기에 넣은 검사지를 들고 나왔는데,
팔아야 되잖아. 근데 혈변은 없는 것 같아. 예, 없어요. 진짜로 했어요. 저기 가보세요. 똥 싼 거 있어.
야.
지금 와봐요. 가서 보셔.
엉뚱한 현숙 씨, 변은 혼자만 보세요.
자, 종이를 제가 들고 있습니다. 요게 바로 아까 팽현숙 씨가 들고 계시던 종이에요.
네.
근데 요걸로 대장암을 예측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 신기하긴 하네요.
국가검진을 하잖아요. 거기 보면
예.
네네.
분변 잠혈 검사라는 게 있어요. 실제 저희가 변을 가지고 검사를 해서 잠혈, 숨겨진 피가 있는지를 보는 건데 실제로 국가에서도 분변 잠혈 검사는 매년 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네. 어.
근데 요즘 들어서 그 귀찮다는 이유, 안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사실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나온 뭐 대체적인 검사?
네.
실제로 잠혈이 있는 경우에 특정 시약과 그 피가 반응을 해서 저렇게 그 십자가 모양이 나타나는 것이죠.
아. 아.
저는 이거 보는 순간 너무 기뻤어요. 네. 당장 그래도 급한 불 끈다는 그런 느낌 때문에.
문제는 이런 간이 검사지의 단점은 거기에 나왔다고 꼭 100%라고 할 수 없고 안 나왔다고 해서 또 무조건 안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건 대체일 뿐이고 대장 내시경을 그래도 정기적으로
네. 아,
네, 네.
받으시면서 추가적인.
확실하게 좀 개발하는 사람 없을까? 확실하게.
예.
대장 내시경을 이제 그러니까 전체 대장 내시경 하시려 그러면은 세정제를
네. 엄청 먹어야 되잖아요.
아, 그거 힘들어요.
아직 엄청나게 하시면 또 곤란하고 지금 많이 줄었어요.
아니, 저도 저녁에 좀 먹어봤거든요. 아, 그래요? 네.
세정제를 꼭 해야 되는 전체 대장 내시경 검사가 있고, 그렇죠.
전체 대장 내시경. 거기 이제 깊이까지 가네요.
맹장까지 가는 거죠.
예.
항문부터. 그리고 S결장경 검사라는 것은 약 30cm입니다.
아, 다 간. 아.
세정제를 먹지 않고도 그냥 관장만 하고. 대한민국의 국민의 암은 70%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70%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 하지 않고 S결장경 검사만 해도
아. 또.
아.
70% 80% 대장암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직장인 검사는 아무 관장도 세정도 필요 없이 바로 검사가 가능한 그런 검사가 되겠습니다.
오. 예. 그러면 일단은 단계별로.
단계별로 일단 저거 직장하고 S결장, 그다음에
예, 일단 직장하고 해보니까 괜찮은데? 라고 하면 S결장 해보시고, 야, 해보니까 용기가 나는데? 그럼 이제 전체 대장 내시경 한번 해보시는
네.
그래, 그렇게 해야 되겠다.
것도.
네.
자, 이런 팽현숙 씨의 대장 건강을 호전시켜줄 처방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처방전을 내리기 전에
네.
네.
먼저 확인할 것이 있습니다.
뭐예요?
자, 부탁하겠습니다.
제 항문을 검사해 본다는 건 아니겠죠?
<laughs> 변기야.
변기?
<laughs>
진짜 준비성이 대단한 프로그램이야.
변기를 가지고 나왔어요.
네.
와.
예.
나오셔서
네네.
네, 네.
죄송한 이야기지만은 어떤 모양으로 대변을 보시는지 <laughs> 한번.
아, 배변 자세?
네.
좌변기에 앉는 자세들은 다 똑같지 않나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니, 그냥 이렇게 앉지 않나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네.
아니, 뭐 이렇게 앉는 분이 계신가? <laughs> 아니, 그게 어떻게, 자세가 어떻게 다를 수가 있지, 앉는 자세가?
아니, 잠깐만 나와봐요.
네.
잠깐만, 현욱 씨.
난 그게, 예.
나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은 불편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
아.
그래요. 잘하고 계신 거예요.
에?
잘하고 계신 거예요.
에?
굉장히 잘하고 계신 건데.
그래요?
네. 근데 여기에 잠깐만. 근데 여기에 잠깐만. 백윤 씨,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네네.
앉아보시죠.
아, 이렇게 해서. 이거 목욕탕 가면 있잖아요.
네, 있습니다. 발을 좀 올려보시죠. 네, 항문과 직장이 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조금 더 펴줘야 됩니다. 펴주려 그러면은 이게 수그리 보시면 훨씬 배 복압도 올라가고 장도 90도에서 더 펴지게 된다.
아. 그러니까 무릎 자세가 좀 올라가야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